기호 이 번 유정현입니다. 아, 저는 획기적으로 공사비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. 대형 건설사들은요, 연간 단가 계약이라는 걸 합니다. 아, 예를 들자면 엘리베이터입니다. 일본이나 독일이나 미국 엘리베이터 살 필요 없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. 하지만 조합원 여러분께서 아니야, 우리는 무조건 일본 거 한번 써보고 싶어, 우린 독일 거 써보고 싶어, 그러면 조합원 총회를 열어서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조합장으로서 어떤 이상한 옵션을 걸어서 다른 업체를 밀거나 그런 일 단 한 번도 하지 않을 것을 여러분 앞에 약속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만약 조합장이 돈을 안 받았더라도 대의원이나 일부 이사들에게 로비를 할 가능성은 있습니다. 만약 특정 이사나 대의원들이 로비를 받고 비싼데도 불구하고 특별한 이유 없이 한 업체를 밀거나 지금 저한테 압박을 넣는다면은 저는 단호히 거절을 할 겁니다. 그래서 그거를 모두 총회 직상정을 하겠습니다. 우리 조합원 여러분들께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상세히 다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조합원 여러분들의 이익이 극대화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고요. 혹시라도 조합장이 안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사나 대의원들이 어떤 로비를 받은 듯한 느낌만 들더라도 저는 모든 안건을 총회 직상정할 것을 우리 조합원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. 믿고 맡겨봐 주십시오. 기호 이 번 유정현입니다.